7월 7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뉴욕 증시가 지난주 금요일 Independence Day로 휴장을 했기 때문에 오늘 볼 수 있는 지표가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지표는 한정적인데 주말에 너무 많은 변동성 이슈가 나왔어요. 우선 미국이 100여 개국에 대해서 일괄관세를 10% 정도 부과하겠다. 이거 좋은 이슈입니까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여기 국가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미국이 조지고 있는 국가들은 이 국가들이에요. 네, <laughs> 인도, 한국, 캐나다, 일본, 네, 지금 베트남 20%로 합의가 되었고요. 여기 없는 영국, 그리고 중국은 임시적으로 이제 합의가 된 상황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미국이 노리는 국가들은 좀 정해져 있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아마 이 100여 국은 정말 무역 비중이 작은 국가들이라고 좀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적시 12개국 서한에 서명했다. 7일날 발송하겠다. 그리고 관세 유예는 없다라고 계속 모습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협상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또 주말 동안에 신당 아메리카당을 창당을 했죠. 여기에 대한 또 지정, 그 테슬라 종목에 대한 또 리스크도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은 테슬라를 우리나라 투자들이 28조를 보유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미국 주식 떨어지면 한국으로 오는 거 아니냐? 미국 주식에서 돈 많이 벌어서 익절해야지 한국 주식을 살까 말까입니다. 미국 주식 하는 사람들은 미국 주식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주식이 흔들리게 된다면은 이게 뭐 국내 증시에는 절대 좋은 게 아니다. 여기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관세 관련해 가지고 아마 이번 주가 가장 좀 큰 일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 뭐 보시는 것처럼 위성락 안보실장이랑 뭐 여한구 통상본부장을 보내긴 했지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이게 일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8차 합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겨우 3차거든요. 이게 뭐 이 사람도 두 명 간다고 해가지고 당장 해결된 문제가 아니고 우리나라는 또 지금 정상회담도 아직 일정이 없죠. 그래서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주말 동안의 높은 변동성에 대해서 오늘은 일단 매수 버튼을 약간 압수를 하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좀 놀란 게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사실 굉장히 많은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변동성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제가 증권가 리포트를 주말 동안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목표가 다 올려 <laughs> 진짜로 무슨 목표가를 다 올려버렸어요. 네, 삼성전자 여러분들 목표가 보시죠. 다 상향시켜버렸고, 삼성전자의 뭐 APR 화장품, 네, 지금 뭐 방위산업, 현대로템, 네, 삼성중공업, 효성중공업, 전력설비, 여기 삼성중공업. 제가 이제 각 대장주들이지 않습니까? 지금 가장 상승률이 높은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 리포트를 좀 찾아왔는데 목표가를 다 올렸어요.
변동성에 상관없다는 거야. 그래서 증권가의 지속적인 이 우상향을 외치는 그런 모멘텀이 약간 예전에 동학개미 운동이랑 좀 비견되고 있는 모습이 나와서 약간 좀 꺼림칙하긴 한데, 자, 일단은 이번 주에 어떻게 좀 관세 협상에 대한 리스크를 시장에서 받아들일지가 중요할 것 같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전문가들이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지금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좀 내용이 있고, 지금 관세 관련해서 또 중요한 게 뭡니까? 환율이죠. 제가 1,400원 구간대가 외국인 투자들의 이런 매도 버튼을 발작을 일으키는 고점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1,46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들의 오늘 환율에 대한 또 움직임 좀 체크를 잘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 방산은 좀 꺾였지만은 이게 의미가 없다. 지금 증권가에서 목표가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은 투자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은 오늘은 매매를 안 하는 게 좋다. 좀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특히 조선 방산주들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1년이 아니고 여러분 2, 3년으로 보면은 거의 20배에서 40배 가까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뭐 많이 올랐다. 그 대신 많이 오른 대신에 실적도 좋고 앞으로 수주 전망도 좋긴 좋아요. 여전히 뭐 우리나라 조선 그 방산업종들에 대해서 저평가라고 나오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우리가 힌트를 얻을 필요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단기적으로 고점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실적이 잘 나와도 꺾일 때는 꺾여요. 특히 이전에 전력 설비 관련 테마죠. 여러분들 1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가지고 거의 뭐 고점 대비해가지고 50%씩 꺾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조정이 나오는 거는 사실 이런 실적 이런 다 필요 없이 그냥 매수 주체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 시장 컨트롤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좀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 개인 투자들은 돌다리를 두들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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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저는 늦지 않는다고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연준의 금리는 앞당길 것 라는 전망과, 그리고 모건스탠리는 내년에 금리는 무려 7회 이상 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내년에 이제 파월 연준의장 임기가 5월 15일이기 때문에 거기 따른 추가적인 금리나 좀 기대하고 있는 것 같다. 좀 말씀을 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지금 미국 동북부의 전력망 위기다. 지금 가격 폭등 대비해야 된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력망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 미국이 지금 <laughs> 폭염, 전 세계적으로 지금 폭염이에요. 네, 전 세계적으로 폭염에 지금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전력 설비 노후화로 인한 이 빠른 교체가 좀 필요하다라는 지금 계속 좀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전력 설비 같은 경우에는 계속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전력 설비를 계속적으로 좀 저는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근데 우리나라도 지금 덥죠. 자, 그리고 블랙록이 안 좋은 이슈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복구 투자자 모집 중단. 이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당분간 이거 전쟁 종료 안 된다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 달 안에 전쟁 종료하겠다? 이거 실패. 예, 트럼프도 인정했죠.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한테 그럼 우리가 젤렌스키한테 패트리엇 미사일 또 다시 보내줄 수 있어? 이렇게 전화 통화했는데 둘이 안 만났나 봅니다. 그래서 으름장을 놨다라는 얘기했는데 뭐 전쟁이라는 거는 쉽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서해가 이제 새로운 동북아 화약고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미친 중국이 우리나라 서해 이 잠정 조치 수역구역에다가 여기 이제 막 부표 같은 거 막 짓고 있지 않습니까? 막 아파트 13층 높이짜리 이런 거에 따라서 여기가 또 새로운 화약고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여기를 이제 그 안전 라인, 자기들의 군사 라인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좀 한국에서 적극적으로 계속 뭐라고 해야 돼, 폭발을 시켜버려야 되는데 좀 답답합니다. 그런 것들은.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여 개국의 일괄 관세를 10% 부과하는데 이건 우리나라랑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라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계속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데 줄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산업부에서는 알래스카 사업 좀 곤란하다. 이거 돈도 많이 들고 이 알래스카 사업이 거의 최소 10년짜리거든요. 너무 이제 구간도 길고 작업할 수 있는 기간도 많으니까 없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곤란하다라고 하고 있는데 뭐 우리가 뭘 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관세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0% 만든다. 트럼프한테 절 두 번 해야 돼. 아, 절 두 번 하면 안 되는 거구나. <laughs> 트럼프한테 진짜 절해야 되고 관세를 뭐 20% 정도 맞는다. 저는 20%까지 오케이. 20%까지 오케이인데 20%가 넘어가잖아요. 이거 한국이 감당이 안 돼요. 지금 트럼프가 일본한테 계속 자동차 관세 30% 넘게 때리려고 그러는데 일본이 그래서 중요하다. 우리나라는 필요가 없어. 지금 일본이랑 1+1이라니까요. 지금 언급도 안 하잖아요. 트럼프가 지금 SNS에 <laughs> 코리아 언급 안 한 지가 거의 몇 개월 됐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론적으로는 <laughs> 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만약에 진짜 트럼프가 한국을 만약에 콕 집어가지고 일본처럼 막 버릇없다 그러고 일본 관세협상 뭐 태도가 안 좋다 그러고 이렇게 해버리면 우리나라 버틸 수 있겠습니까? 주식시장 그런 말하는 순간 바로 한 5%씩 쳐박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관세협상에서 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우리나라가 이건 굉장히 좀 악재다. 그래서 빨리 정상회담부터 좀 일정 잡고 한번 좀 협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협상 좀 잘할 필요가 있다. 하반기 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그리고 유럽연합이 뭐 큰 일정은 없고요. 네. 인도가 <laughs> 미국의 지금 자동차 철강관세 부과에 대해서 우리도 일정 규모의 보복관세를 때릴 거야 라고 결정을 했는데 뭐 명확하게 제품군이 아직은 올라오지 않았다는 점들. 사실이 이렇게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인도랑 유럽연합 좀 덩치 큰 애들은 좀 잘 버티지 않습니까? 일본은 좀 버티다가 막 버티면서 얻어터지고 있는 거고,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항복했죠. 20%로 항복했는데, 아무튼 일정 규모 보복관세가 어떤 식으로 또 영향을 미칠지도 좀 체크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자, 중국이 1월부터 5월까지 로봇 분야 투자액이 작년 전체 규모가 넘어서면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우리나라는 이미 끝났죠? 네, 뭐 제가 안 좋은 의미로 끝났다는 게 아니고 중국의 기술 교체가 없습니다. 이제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계속 중국한테 역전당하는 현상이 계속적으로 마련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뭐 LED, LCD, 뭐 진짜 반도체도 못 켰고 2차전지, 자동차 이거 다 이제 나중에 중국으로 넘어가면 우리나라 뭐 먹고 살죠? 뭐 먹고 살죠 우리나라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뭐 먹고 살 수가 없어. 빨리 다른 거 빨리 개발해야 돼. 우리나라도 뭐 IT라든가 금융이라든가 바이오라든가 이런 것도 빨리빨리 좀 개발해가지고 제조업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제조업 중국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인구 차이도 많이 나, 임금 차이도 많이 나. 중국에 뭐 그렇다고 뭐 노조가 있습니까? 뭐 52시간 시간을 지킵니까? 뭐 중국은 뭐 아무것도 안 지키잖아, 공산국가인데. 그래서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중국한테 이렇게 따이다 보면은, 이걸 좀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좀 마련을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다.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이랑 겹치는 산업을 여러분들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고 봅니다. 제가 로봇주랑 반도체 종목들 뭐 이런 거 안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중국이랑 너무 많이 겹쳐요. 이길 수가 없어요, 시장에서. 네, 뭐 우리나라 간단하게 예를 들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예전에 로봇 청소기 같은 것도 잘 만들었어요. LG 이런 데서 잘 만들어가지고 처음엔 잘 팔렸어. 로봇 청소기 테마가 있었단 말이야. 지금 로봇 청소기 테마 있습니까? 로보락이 다 먹혔죠, 중국에. 유튜버들, 가전 유튜버들 전부 중국 제품밖에 리뷰 안 하잖아요. commerce 먹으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국이랑 겹치는 산업을 주식시장에서도 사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뭐 희토류 관련, 저는 희토류에 봄 온다 생각됩니다. 아무리 희토류를 제가 공부해도 다른 나라에서 희토류 못 만들어요. 이 땅이 너무 어려운데 희토류 한번 채굴하잖아요. 100년에서 200년은 못 쓴다고 합니다. 그 땅 최소, 이것도. 최소 희토류도 개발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떤 또 부작용이 나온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희토류의 봄은 온다. 네, 최근에 뭐 티플렉스 흐름 좋던데 아무튼 희토류의 봄은 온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중국 최대 선사, 이게 중국 선방 조선 10단 그 집단, 죄송합니다. 하위에 있는 계열사가 이제 합병한다는 건데, 이런 것도 또 최근에 국내 증시 조선 업종들 수주를 너무 많이 따내가지고 지금 수주가 다 찼어요, 3년 동안. 그럼 지금 배를 수주하면은 10년 뒤에 배가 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수주가 잘 안 되고 있는데, 여기에 따른 또 변동성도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 다만 우리나라 <laughs> 조선주 목표가 계속 높이고 있다. 아, 무섭습니다. 목표가를 너무 높여서 무서워요. 현대마린엔진 목표가 50% 올렸어 지금. HD 현대 59%. 이거 맞습니까? <laughs> 무섭다. 물론 증권사는 무조건 목표가를 높일 수밖에 없다. 예, 미래를 파는 직업들이기 때문이죠. 자, 한국은행이 비은행 스테이블코인 발행 허용 시에 미국처럼 만장일치. 사실 한국은행이 이번에 행정부에 약간 고개를 숙였죠. 일단 CBDC 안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창용 총재도 내년에 임기가 4월인가 6월인가 알고 있거든요. 6월로 끝납니다. 끝나기 때문에 뭐 힘이 없다. 이게 이재명 정부 시작된 지 뭐 두 달밖에 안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스테이블 코인은 저는 이거 중장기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가 제가 주식을 하면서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뭐 중국이랑 이렇게 국가들이, 대형 국가들이 공동적으로 추진하는 산업정책에 같이 발맞춰서 간 테마가 없어요. 이거 유일합니다. 유일해. 예, 유일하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자율주행차 시장이 계속적으로 커질 것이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필수 이제 칩이 엔비디아 퀄컴이기 때문에 수요가 전망된다고 합니다. 역시 여러분들 이 소프트웨어가 좋아요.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런 전망이 계속적으로 좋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쿠팡에 대해서 또 모건스탠리가 네, 매수 공고를 했어요. 네, 재밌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 이거 어떡할 거냐고, 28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걸 호재로 보는 사람은 없겠죠. <laughs> 여러분들 미국도 양당 체제예요. 우리나라처럼 아무리 제3당이 지지를 받고 올라와도 그 기득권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몇십 년, 몇백 년 동안 이어진 그 기득권 어떻게 무너뜨릴 거야. 아무튼 근데 또 이런 거는 일론 머스크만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대단한 사람인 건 맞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개별 일주 종목들. 자, 7월달에 여러분들 통신사 우리 어제 막 금요일날 LG 헬로비전 제가 실적까지 보러 해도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팔긴 팔았는데, 지금 통신사 빅 이벤트가 나옵니다. 지금 SKT 지금 아시겠죠? 번호유도 위약금 면제. 요거 굉장히 많이 이동할 거예요. 많이 이동할 거기 때문에 KT랑 유플러스 지금 주가 신고가죠. 네, 그리고 헬로비전까지. 그리고 삼성전자 신용품 출시하고 단통법 폐지됩니다. 예, 단통법 폐지돼요. 이러면은 지금 그 SK텔레콤 회원들 이거 지금 뺏어오려고 혈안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신사 관련돼 가지고 계속적으로 좋은 모멘텀이 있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제가 주간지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 일정 없어요. 큰 일정 없습니다. 무조건 수급에 의해서 결정되고, 뭐 큰 일정 같은 거는 화요일날 삼성전자, LG전자 잘못이 볼 필요도 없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오늘은 매수 버튼 일단 빼라. 빼고 좀 방향성 잡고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 자세한 것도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